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부동산 투자 망하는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저는 세 가지 유형이라 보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경우가 여자를 잘못 만난 경우가 일단 가장 큽니다. 부동산 투자 자체가 안 돼요. 여자를 잘못 만나면. 그래서 여성분은 와이프라고 하죠. 와이프는 아내. 이 와이프는 남편이 벌어다 준 돈을 가지고 평생을 자산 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도 사고 집도 사고, 그리고 아이가 커가면은 또 평수도 늘리고, 그리고 좋은 학군에 있는 곳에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또 이사를 하고, 이런 과정들을 크게 평생을 살아가면서 여성분이 계속 투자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란 것은 우리가 100m 달리기가 아니에요. 마라톤입니다. 단거리 게임이 아니고 장거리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들을 대부분 여자가 맡아서 하죠. 왜? 남자들은 촉이 없습니다. 촉. 그래서 여자들만 갖고 있는 이 빌어먹을 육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촉이 굉장히 중요하죠. 투자에서는. 네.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여성분들이 해야 될 이런 투자이기 때문에, 투자는 지금 현재 상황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고 미래의 상황을 반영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자를 잘못 만나면 어떻게 되냐? 부동산에 투자를 하지를 못합니다. 애초부터 시작을 하지 못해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외곽지 혹은 전원생활로 이사를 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도심에 있는, 중심에 있는 이런 아파트를 팔고 외곽에 보니까 신축이 좀 저렴해. 그래서 낼름 이사 가는 경우, 그리고 뭐 전원생활 꿈꾼다고 하면서 지금 시골로 귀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 망합니다. 못 돌아가요. 여러분들 전원생활 외곽지 가서 뭐 다시 돌아왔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안 되죠. 그리고 세 번째가 재개발 지분 쪼개기입니다. 이게 재개발 지분 쪼개기 이 권리 산정이 바뀌었습니다. 사전 타당성 검토 단계 1단계에서 바뀌었는데 아직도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각 재개발 구역에 가보시면은 희한합니다. 이거 모르고 지금 권리 산정일이 지금 조합 설립대로 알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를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시작부터 잘못된 결혼. 네, 여자 잘못 만나면 우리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자는 무엇을 갖추어야 됩니까? 네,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혜.
그래서 이 잘못된 결혼을 보니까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남자는 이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이제 휴일을 좀 쉬려고 하니까 또 휴일에 또 일 시키는 거예요. 애 좀 보라고. 그러니까 여자는 지금 나가서 놀기 바쁜 거야. 돈을 쓰기 바쁜 겁니다. 집을 언제 삽니까? 자산을 언제 증식시킵니까? 이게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투자를 여자분들이 언제 해요? 돈 쓰기 바쁜데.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결혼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리고 뭐 일진 업소녀였던 친누나, 자기 누나가 뭐 일진 업소녀였대요. 그런데 모르고 결혼한 매형이 불쌍합니다. 네, 우리가 이것을 보시면은 여자가 이렇게 지금 갑자기 신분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고급진 전문 용어로 신분 세탁이라고 합니다. 과거를 다 지우고, 네, 아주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요조숙녀가 되어서, 네, 괜찮은 남자와 결혼해서 이 남자 인생을 파탄으로 이끌게 되는 거죠. 같이 지옥불로 손잡고 같이 끌어내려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혼자 뭐 지옥불로 빠지면 상관없는데 남자까지 이제 애꿎은 남자까지 끌고 가서 물귀신이 돼서 같이 죽는 겁니다. 이 사람이 잘못된 경우가 왜 잘못되었냐? 이 남자는, 이분은 이제 이 가정은 부동산 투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시작부터 안 되는 겁니다. 왜? 와이프가 돈 쓰기 바쁘거든. 네, 그래서 이게 뭐 밑빠진 독이라고 하죠. 물만 계속 부는데 밑에 독이에 밑에 하단에 보시면은 구멍이 나는 거예요. 물이 다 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시작부터 잘못된 결혼. 그래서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큰 리스크가 무엇이냐? 저는 여자라고 보는 겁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큰 호재, 가장 유리한 것이 뭐냐? 그것도 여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편안하게 살 것인가, 내가 가난하게 살 것인가 결정된다. 남자의 직업이 사실 뭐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았잖아요. 지난 시간에 언급해드렸듯이. 네, 그 작은 수입을 가지고도 여자가 평생 동안 모으고 운용을 하고 그리고 투자를 해서 일궈낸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인해서 지혜가 없는 여자를 만나게 되면은 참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평생 동안 우리는 투자라는 것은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동안 이어지는 겁니다. 단거리 게임이 아니고 장거리 경주다. 네, 그래서 지혜가 있는 여자, 그리고 매일 공부를 해야 됩니다. 투자는 항상 부동산 같은 경우는 책을 읽고 유튜브도 보고 미풍선생 방송도 보고 그렇게 해서 계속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일 죽는다고 하더라도 오늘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경우가 있죠. 두 번째 사례가 무엇입니까? 네, 전원생활. 전원생활 가서 지금 뭐 귀농 실패율이 70%예요. 밑에 하단에 있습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전원생활을 포기하는 비율이 있지. 전원생활을 포기하는 비율이 70%래요.
그래서 저는 보시면은 주위에 보시면은 뭐 도심지 살다가 뭐 인테리어를 해서 아파트 값 올랐다고 그 냈다 팔고 시골로 집 하나 지어갖고 내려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3년을 버틴 경우를 못 봤어요. 3년. 예, 3년은 못 버팁니다. 그래서 제 아는 분 중에 뭐 전원생활 뭐 집을 지어가지고 외곽 쪽에 지금 내려가신 분이 하나 있습니다. 한 분 있는데 이제 부부 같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연락이 와서 저보고 놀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이제 뭐 소주 한 병 들고 가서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밥도 먹고. 그래서 이제 저녁이 돼서 제가 이제 가려고 했어요. 네, 다른 지인하고 같이 갔거든요. 가려고 하니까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왜 못 가게 하지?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날 이제 잠을 자고 갔어요. 그 집에. 전원 생활하는 그 집에. 또 그 다음날 돼서 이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이제 놀다가 뭐 노가리 좀 까고 그러다가 이제 가려고 하니까 또 못 가게 하는 거예요. 3일 동안 있었습니다. 왜 못 가게 하냐 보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외로운 겁니다. 전원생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인프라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만난 적이 없는 거야. 전원생활하면서 풀밭 뭐 이제 가꾸고 하면서 뭐 사람이 거의 있습니까? 없죠. 사람이 그리운 거예요. 1년에 한 번 사람 만나는데 사람이 한 번 왔어요. 이거 보내주겠습니까? 못 보내주지. 그러니까 미절이 되는 거예요. 미절이. 그래서 대부분 보시면 3년 정도를 버티다가 안 되겠다. 안 되죠. 인프라도 없고 병원도 없고 무슨 뭐 마트도 없죠. 뭐 사람들도 없지. 다 포기합니다. 그런데 또 3년이 지나니까 보니까 이제 가려고 하니까 돌아가지 못하는 거야. 왜? 거기 자기가 살는 지역이 아파트 값이 너무 오른 겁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전원주택 못 파는 거예요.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전부 다 실패합니다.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또 보니까 뭐 용산의 뭐 산호 아파트입니다. 뭐 너무 오래됐죠. 재건축 해야 되는데 재건축 뭐 빨리 됩니까? 뭐 맨날 싸우지. 조망권 때문에. 그래서 여기 사는 분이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좀 너무 오래되고 녹물도 나오고 막 뭐 어렵죠, 살기가. 그래서 아, 이제 좀 팔고 조망권 있는데 그냥 좀 팔고 조금 뭐 외곽에 뭐 수도권이라도 좀 가서 좀 이제 살아보자. 갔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못 돌아옵니다. 절대로 못 돌아옵니다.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강남권에서 많이 갔습니다. 네, 일산도 가고 뭐 많죠. 그래서 많이 갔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네, 뭐 어디죠? 뭐 과천도 가고 뭐 많이 갔죠. 2기 신도시 갔는데 돌아가지 못해요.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프라라 이런 문제들을 향후에 했던 인프라를 문제를 신축이라는 문제로 커버가 되느냐? 신축 아파트로 갈아타면서 커버가 되는, 저는 커버가 안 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뭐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라든가 뭐 조망 좋은 아파트, 뭐 강남의 아파트 살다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아파트. 그래서 너무 불편한 거야. 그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전세를 내주고 내가 신축 아파트에 전세로 살면 됩니다. 그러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입지 좋은 아파트를 팔고 외곽으로 가거나 뭐 전원생활을 한다는 것은 성공 확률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보시면 몇 년만 조금만 지나도 아파트 값 자체가 너무 벌어져 있어요. 그것이 바로 입지의 힘이죠. 그래서 또 하나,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네, 지분 쪼개기. 예전에는 지분 쪼개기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이 지분 쪼개기를 하죠. 지분 쪼개기 하니까 쪼갠 집을 지금 뭐 땅도 쪼개죠. 집이 하나 있고 밑에 대지가 있으면은 부속토지라고 합니다. 예, 토지. 땅에 보면은 집이 있으면 거기 이제 마당이 있죠. 그럼 부속토지와 또 밑에 있는 집이 밑에 있는 또 토지와 또 집을 또 이렇게 나눠서 지금 집을 나누진 않지만 집하고 건물하고 땅 60제곱미터 맞춰가지고 끊어서 지금 지분 쪼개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쪼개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제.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재개발 현장 가도 이거 모르고 지분 쪼개기 한다고 노후 건물 부수고 신축 건물 막 올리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이게 정말 잘못된 겁니다. 바보죠? 왜 잘못됐습니까? 우리가 권리산정일이라는 그 이제 입주권을 받습니다. 입주권을 받는 게 권리산정입니다. 권리산정. 권리산정을 받는데 권리산정은 예전에 어떻게 됐냐? 예전에 쭉 가가지고 이 단계 단계를 지금 다 거치고 나서 예전에는 조합이 설립되고 났을 때 조합이 설립되죠. 그래서 조합이 설립되면은 예, 조합 자격 이것을 이제 조합 자격을 조합원이 될 건지 아니면 뭐 조합원 자격이 안 돼서 현금 청산할 건지 선택하게 되죠. 이때 지금 권리산정이 들어갑니다. 권리산정이 무엇이냐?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권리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은 첫 번째 단계인 사전 타당성 검토 1단계에서 1단계입니다. 1단계에서 권리산정이 정해집니다. 권리산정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시에서 해당 구청에 통보하는 날을 권리산정일로 지정되기 때문에 이때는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 자산 가치가 거의 없죠. 왜? 조합 설립 정도 지나야지 크게 올라갑니다. 이게 자산 가치가. 그럼 예전에는 자산 가치가 굉장히 많이 불었기 때문에 이거를 쪼갤 수가 있었습니다. 쪼개서 이렇게 팔고 뭐 이거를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 것을 이제 나눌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권리산정 단계가 첫 번째 단계니까 이 아주 콩알만해요. 자산 사이즈가. 이걸 쪼개서 뭐 하겠다는 거죠. 분담금 안 늘어나지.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재개발 단지 가면은 이걸 모르고 자기 혼자서 노후 건물 부수가지고 지금 자기 혼자 신축 건물 올리겠대요. <laughs> 큰일 나죠. 네. 쪼개기가 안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문제들을 지금 요즘에는 이 부분들을 굉장히 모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게 가장 큰 실패 요인입니다. 자기 신축 올린다고 네, 건축비만 지금 다 날리는 거예요. 건축비만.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 때는 이게 가능했지만 지금은 재개발 구역에서는 사전 타당성 이 검토 첫 단계에서 바로 지금 권리 산정일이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가름하는 권리 산정이 되기 때문에 지분 쪼개기를 하면 하는 사람들이 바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분 쪼개기에서 다른 사람한테 뭐 하나를 원래는 자기가 하나였는데 이게 뭐 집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그럼 뭐 여기 부속 토지가 있겠죠. 세 개를 쪼갰어요. 그러면 세 개를 쪼개서 이거 파는 사람들은 무엇이 됩니까? 이거를 이제 판매, 이제 매각하는 사람, 매도하는 사람, 이게 자선단체, 이게 봉사활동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좋은 일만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멍청한 행동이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재개발 구역에서 잘 모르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전에 조합 설립 때의 권리 산정인 줄 알고 착각하신 분들이 너무 많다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그래서 재개발 구역, 특히 재개발에서의 투자는 절대로 지금은 이제 뭡니까? 지금은 지분 쪼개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지분 함부로 쪼갰다가 내 자산 사이즈만 줄어들고 분담금만 늘어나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이 지분 쪼개기는 아무 의미 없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지분 쪼개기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투자에 실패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세 가지 경우를 봤습니다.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